롯데칠성음료가 오는 17일까지 한국프레스센터 광장에서 콘트라베이스 인 더 시티 팝업 스토어를 운영한다고 13일 밝혔습니다. 이번 팝업 스토어는 직장인 대상으로 칸타타 콘트라베이스 브랜드와 신제품 칸타타 콘트라베이스 블랙&샷, 스위트 아몬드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기획됐으며 오피스존, 이벤트존, 휴식존 총 3가지 공간으로 구성됐습니다. 오피스존은 칸타타 시음부스, 칸타타 브랜드를 표현한 다양한 오브제로 이루어진 포토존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벤트존에서는 현장 참여형 게임을 통해 즉석 상품을 증정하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롯데칠성음료는 칸타타 콘트라베이스 테니스공과 플링코 기계 등을 이용한 초집중 행운 드롭, 스로우 행사 등을 통해 칸타타 콘트라베이스 블랙&샷, 스위트 아몬드 등 다양한 경품을 증정합니다. 휴식존은 방문객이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빈백과 파라솔을 배치하여 방문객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다양한 게임 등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는 퀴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